네, 첫 코딩 with 파이썬 해설 동영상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코딩 실습 4번 함수를 만들고 사용하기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난번 시간과 동일하게 onlinegdb.com 사이트로 접속해 주시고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다 이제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시와 같이 df 하시고 한 칸 띄시고 인사말 만들기 가로 여신 다음에 이름하고 콜론 이렇게 치시면 되는데, 자, 요 콜론 어디 있냐면은요, 키보드 상에서 자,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아니고요, 요겁니다. 그래서 Shift 키를 누르신 다음에 누르신 상태에서 요걸 클릭하시면 동일하게 나오는 거 확인하시죠? 네, 요거를 클릭해 주셔야 되고요. <clears throat> 자, 하나만 치셔야 되니까 요거를 엔터를 딱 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요 칸이 띄어져요. 예. 요게 지금 현재는 탭키인데 탭키 또는 네 칸의 빈칸을 입력하시면 되고요. 만약 여러분 실수로 이게 없어졌다고 하더라도 놀라지 마시고 탭키를 눌러서 띄워주시면 됩니다. 자, 탭키는 어디 있냐면요, 탭키는 여기 보면 요 탭키 보이시죠? 요 탭키, 탭키, 탭키 이렇게 띄워주시는데 한 칸만 띄우셔야 돼요. 뒤로 제가 이렇게 다시 탭키 또는 스페이스를 4번 누르셔도 되는데 보통 탭키로 많이 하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시고, 자, 인사말 이거를 안녕하세요 하고 더하기 이름 더하기 님 이렇게 하신 다음에요. 그 다음에 리턴 인사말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저희가 보면 인사말만 해도 갑자기 인사말에 인사말 입력이 되죠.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 입력하실 때 여기 자동으로 in이라고 치시게 되면은 문장이 자동으로 만들어져요. 이게 뭐냐, auto complete 해가지고 문장을 기존에 이미 입력하신 것 중에서 유사한 것을 찾아가지고 알아서 만들어주는 건데, 저희가 실습할 때는 사실 이 기능이 도움이 별로 안 됩니다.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요 톱니바퀴 모양 있으시죠? 이걸 클릭하시고 여기 auto complete라는 것을 off로 해주세요. Off 하시고 그 다음에 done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은 앞서 보였던 그런 화면이 안 나오게 되고요. 자, 엔터 주시고, 자, 여전히 지금 칸이 띄어져 있는 상태이죠. 요거를 우리가 앞으로 당길 겁니다. 뭘로 당기시냐면 백스페이스라는 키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들어가십니다. 백스페이스 키 어디 있냐면요, 여기 보시면 요 키를 클릭하시면은 뒤로 가게 됩니다. 자, 다시 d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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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finition의 약자라고 했었죠. 인사말 underbar 바로 하기 가로 열고요. 이름 콜론하고 엔터 치시면 또 이렇게 되고, 인사말 고르 안녕하세요. 예, 이렇게 해서 쭉 입력이 되는데 제가 속도를 좀 빨리 해볼게요.
예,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 보았습니다. 동일하게 이렇게 쭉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. 여기서 엔터 키 치시면은 앞서와 마찬가지로 커서 이렇게 갈 텐데 여기서 하시면 안 되고 백스페이스 눌러서 앞으로 당기신 다음에 이렇게 입력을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은 함수에 종속된 거는 요거로서 끝나는 거예요. 그죠? 요거는 요 인사말 바로하기 함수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 그냥 입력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<clears throat> 함수 두 개가 있고 이렇게 해서 입력하게 되는데, 자, 제가 앞서 했던 예시랑 조금 다르게 한 게 있어요. 자, 인사말 만들기에서 준이 하게 되면 인사말에서 이름에다가 준이라는 값이 들어가고요. 준이라는 게 들어가면은 안녕하세요 준이님 해가지고 인사말이 저장이 되고 인사말이 리턴을 하게 돼 있어요. 자, 이 인사말과 이 인사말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걸 다르게 입력해 보았어요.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준이님 해서 그 값이 여기로 인사말 2라는 거 들어가고 그게 출력이 됩니다. 실행해 보시게 되면은 예, 이렇게 실행이 되는데 2라고 안 해도 돼요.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하셔도 동일하게 예시와 동일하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다만 제가 요거를 2를 넣어보기도 하고 빼기도 한 이유는 요 인사말과 요 인사말이 서로 다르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 요거는 함수 안에서만 끝나는 거예요. 요 메모리 변수는 요 함수 안에서 사용이 되고 끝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요. 자, 어쨌든 <clears throat> 자, 밑에 있는 인사말 바로 하기라는 거에는 또 이제 정국이라는 값을 넣어주게 되면은 이름에 정국이 들어가고 안녕하세요 정국님 하고 인사말이 저장이 되고 그게 출력이 되고 끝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출력이 되고 끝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